안녕하세요. 발도장 찍는 남자입니다. 낚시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열한 시 삼 분. 어, 내일 금요일인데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연차를 좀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낚시를 가서 날 밝기 전에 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계획으로 지금 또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여수로. 저번에 그 돌산 화태도 쪽 그때 그 한 마리 잡았던 거기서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간도 늦었고 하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너무 조용해가지고 크게 말을 못하겠네요. 차 안에서 주무시고 계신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는 말 못할 것 같고 이 정도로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 여기서 낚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 와, 비 와버리네. 아, 왜 그래. 와, 다음부터는 이 의자를 등받이가 있는 걸 좀 가지고 와야 되겠네요. <laughs> 등받이가 있어야 되겠어. 어? 뭐, 아이, 줄대긴 같은데요? 역시 줄이구만. 아휴, 생각보다 안 나와버리네. 제 예상보다 너무 안 나와버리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아까 처음에 한 번 딱 입질하고 그 뒤로 입질 하나도 안 두 시 오십구 분, 세 시네요, 세 시. 어, 확실히 예전에 비해가지고 날 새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새벽에 많이 했었는데, 볼락 낚시도 그렇고 갑오징어 낚시도 그렇고. 근데 아, 요즘에는 새벽에 잠이 너무 와. 피곤해가지고 그거 자게 돼. 저번에도 여수에서 잠깐 잠와가지고 눈 붙였더니 아침이었잖아요. 나이는 속일 수가 없나 봐요. 일단 한 마리만 잡자. 한 마리만 잡아도 대성공. 오, 비가 많이 와. 집어등을 가려야 될까요? 카메라를 가려야 될까요? 어이구야. 여러분은 낚시를 오-, 시간대를 언제 주로 하십니까? 저도 그 낚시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침, 저녁 피딩 타임, 아침에 해 뜰력, 저녁 해질녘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런 게 좀 없어졌어. 뭐 피딩 타임 이런 제 개인적으로 그런 개념이 없어져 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런 것 같네요. 촬영하기 편한 시간대와 장소. <laughs> 낚시하러 왔는데 촬영하기 편한 그걸 하고 있네. 그래서 못 잡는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새벽에 저는 주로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자리도 많이 있고 촬영하는데 옆에 주위, 주위에 사람이 없으니까 좀 더 편하고 해서, 그래서 처음에 그 할 때는 아침 저녁 피딩 타임, 그 뒤에는 이렇게 조금 이제 새벽 시간, 그리고 지금은 그냥 푹 자고 일어나서 낚시하는 것 같아요. 잠 오면 또 자고. 이 낚시도 부지런해야 돼요. 제대로 하려면 물때도 잘 보고 시간대도 잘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그 저처럼 이렇게 직장 다니면서 낚시하시는 분들 주말에만 하실 거 아니에요. 평일에 업무에 지쳐가지고 취미생활로 이렇게 낚시를 즐기려고 주말에 딱 짬내서 이렇게 하는 건데, 뭐 시간을 뭐 맞추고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하는 거지. 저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낚시 이렇게 처음 할 때는 무조건 잡고 싶은 마음, 무조건 잡고 싶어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찾아보고 막 잘 나온다는 시간대 가서 해보고, 근데 다 부질없어요. 다. 막상 가서 해보면 안 나와. 물론 한 열 번 가면 한 세 번은 나오겠죠. 계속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뭐 그런 잡고 싶은 그런 욕심이 줄어드니까 한 마리만 나와도 기분 좋게 막 돌아가고 그래요. 요즘은 그 한 마리에 그냥 스트레스 다 풀리는 것 같아. 요즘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두 마리 나오면 더 좋고 세 마리 나오면 더 좋고, 한 마리 나오는 순간 스트레스가 다 풀리면서 내가 이래서 낚시를 나오는구나, 이런 거죠 이제. 그래서 뭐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많이 잡는 그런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 제 영상 보지 마십시오. 그분들하고는 안 맞을 겁니다, 제 영상이. 한 마리만 좀 잡자. 뭐요? 애기가 왜 어디 갔어? 왜 뻥돌만 있어요 지금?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네요. 안 나오네. 배터리가 사 퍼센트네, 사 퍼센트. 이 배터리 달 때까지 여기서 해보고 이동을 하든가 사람이 좀 눈 좀 붙이든가 해야 되겠네. 꺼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여러분, 어, 카메라가 꺼져서 차 안에 들어와서 잠깐 눈 좀 붙였는데 지금 여덟 시 사십 분 됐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 아침. 지금 갔었어야 됐는데 원래는 이미 좀 늦어져 가지고 한 두 시간만 더 던져보고 가려고 합니다. 딱 한 마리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잡고 가야죠. 한 마리 잡았으면 벌써 갔을 건데 한 마리는 잡고 가야지. 그리고 자고 일어난 사이에 차들이 엄청 많아졌네요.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은 오지 말았어야 했나봐요. 전혀 오늘은 날이 아니네. 아, 아무것도 없어. 아, 일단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
아, 여기 안 나와요, 오늘. 안 나와. 원래 나오는 곳인데, 와, 또 오늘 안 나오네. 어차피 지금 열 시 십 분, 열 시 십 분인데 이제, 이제 가야 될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가는 길에 있는 저번에 같이 그 돌산항, 제가 거기를 또 가는 이유는 저번에 그 먹물을 많이 봤어요, 거기서. 그래서 그 기대감이 있어서 가는 거예요. 고집 이런 게 아니에요. 먹물이 많았어. 여기는 제가 많이 잡았었고. 일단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기대감이 많이 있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쉽네. 가시죠. 자, 잠깐 시간에 빨리빨리 던져버려야 되겠다. 많이 못할 것 같고 한 이십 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아, 너무 더워요. 지금 구월 말인데 이제 거의 있으면 시월인데, 와, 제가 긴팔 입었잖아요. 안에 몸에 땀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갑이 한 마리 나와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지도 않고. 아이고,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아, 열한 시 넘었네요. 가야 되겠습니다. 안 되겠다 오늘은. 아, 지금 회수해야 되는데 예, 왠지 나올 것 같고 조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고 아쉬워, 아쉬워. 항상 그래요. 오 초만 세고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오늘은 날이 아닌 걸로. 에이. 자, 여러분 오늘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 평일이라 사람도 없고 해서 오늘은 잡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감이 좀 컸었는데 실망감만 안고 돌아갑니다. 다음번에 나오겠죠. 이게 낚시인 것 같아요. 이게 낚시입니다, 여러분. 야, 저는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늦었는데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여수에서 갑오징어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꼭 뭐라도 올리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도장찍는남자였습니다.